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4th of April 2025, Friday. This time I'm going to talk about SK Innovation and POSCO Holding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미국이 새벽에 엄청난 낙폭이 있은 이후 전체적으로 안 좋은 모습인데, 오전에 출발해서 좀 낙폭이 크게 출발했다 낙폭을 좀 줄였다가 점심 먹고 다시 낙폭이 커졌다가 다시 마감 가까우면서 조금 낙폭을 줄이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일단 2차 전지주가 그동안 공매도에 많은 공격을 받으면서 많이 떨어졌다가 오늘은 좀 방어를 해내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거의 좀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10만 5천원 오늘 2.24% 올랐고요. 한 10만원 선에서 바닥은 좀 다진 것으로 보이고, SK온이 점차적으로 실적이 개선이 될 것으로 전망이 돼서 조금 그래도 오늘 이 힘든 장 속에서도 그래도 비교적 선방을 했고요. 포스코 홀딩스가 27만 4천원 오늘 1.11% 올랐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도 오늘 내내 좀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계속 많이 했는데 마감 가까이 오면서 그래도 약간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1분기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보다는 조금 저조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1분기 매출이 18조 1710억, 영업이익은 5450억. 그래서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보다 한 6에서 7% 정도 조금 하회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가 국내에서 중국의 그 철강 가격 싼 부분을 많이 이제 그 관세를 매기면서 좀 보충을 해줬기 때문에 조금 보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미국에는 뭐 관세 부과로 여전히 부담이 됩니다만 다른 나라 회사들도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가 나쁘진 않을 것 같고 2차 전지도 조금씩 좋아질 것 같다 해서 어찌됐든 SK이노베이션하고 포스코홀딩스 이제부터는 둘 다 역사적 저점에 와 있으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헌법재판소 오늘 이제 탄핵을 인용을 했는데요. 8명 재판관이 이제 공동으로 인용을 했고 절차상의 문제를 약간 잡았습니다만 어찌됐든 8명의 인원이 3월 초에 이제 거의 결과는 결정이 됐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여러 가지 헌법재판관들도 그 인간의 관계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보수 쪽 인사들은 보수 측에서 여러 가지 해오는 요청들을 전부 매정하게 거절하기는 좀 어려웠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절차를 문제 삼아서 시간을 계속 끌었었고, 그렇지만 결국은 뭐 결과가 바뀔 수는 없는 그런 명명백백한 사건이어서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다만 앞으로 이제 두 달 후에 치러질 대통령 선거를 얼마나 좀 공정하게 이것이 좀 관리가 될 수 있느냐. 지금 국무위원들이 대부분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돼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공정하게 관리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과외하고 있으니까 영어 재밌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